예. 지금 내 남편 죽고 내 딸 죽이고 내 작품 뺏고 내, 내 작품 직업 뺏고 내 남편 죽이고 내 딸 죽이고 내 오빠 죽이고 내 조카 실종 상태인데, 예, 그게 범죄 혐의가 성립이 안 돼서 고소장을 접수 못한답니다. 그리고 그런 짓거리를 윤석열이가 사주했다는 그 증거가 없대요. 윤석열 사단이, 예, 무, 저기 뭐야, 어? 진정내사 종, 공람 종결 처분했다는, 예, 그런 저기도 없대요. 검사 동일체 원칙이 뭐냐? 부당하기 짝이 없는 명령에도 무조건 복종해야 된다는 게 뭐냐? 당신 지금 그거 하는 거냐? 예, 이름 뭐냐? 안 가르쳐줘요. 예, 무조건 나가래요. 공무집행방해죄로, 예, 뭐 구속을 집어쳐넣겠다는 얘기죠. 공무집행방해죄가 왜 나옵니까? 예? 예. 이렇게 철천지 한이 맺힌 이십구 년 동안 직업 뺏겨가지고, 어? 밥벌이조차 할 수 없는 상황에서 이십구 년을 싸운 사람 앞에서 남편 죽고 새끼 죽고 오빠 죽고 조카까지 실종 상태인 사람 앞에서, 예, 공무집행방해죄요. 예, 당신 직무유기로 고소할 테니까 이름 대라니까요. 안 가르쳐줘요. 예, 카메라를 켜니까, 예, 찍진 않았습니다. 그냥 카메라만 켜고 그냥 까만 데서 말만 넣습니다. 녹음을. 예. 그러니까 그때서야 이제, 예, 당신, 어? 서류 한 장이라도 봤느냐 했더니 봤대요. 예, 저보고 다 읽으라 그러고 한 장도 안 봤어요. 예. 전부 나보고 보고 읽으래요. 예. 그래 놓고는, 예, 지가 봤대요. 예. 어, 예, 이런 거, 예. 장장 삼십 년입니다. 삼십 년을 당하고 있어요. 예, 경찰에 가면, 예, 검찰에 가라고 그러고, 예. 검찰에서는 그냥, 예, 고소장 받아가지고, 예, 고소인 진술 조서조차도 꾸미지 않고, 작성은 관두고, 예, 그냥, 예, 어? 고소 각하 처분하고, 예, 그게 대한민국 사법정의의, 예, 현주소입니다. 문단 열어주시고요. 예, 이거 한 장만, 예, 드리고 갑니다. 예, 예. 아까 제가 읽어드렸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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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야, 아이고, 정말. 어, 정말 삼십 년을 이렇게 살아보세요. 당신 같으면 어떻게 할 건가? 내 자식 죽인 거, 내 남편 죽인 거, 어? 내 작품 뺏고 내 직업 뺏고, 어? 아이고, 안 되겠죠?
아니, 들어가, 들어가세요.
예, 그냥 밀어내세요.
아니, 그러니까 들어가시라고.
밀어내시라고. 아이고 정말 어쩌면은 아이고 정말 아이고 정말 아우.
상담하시잖아요, 지금. 아까 열어드릴게. 알았어, 열어드릴게. 네, 들어가세요. 네.
예, 고소 고소할 테니까, 그리고 대대적으로 광고할 테니까 각오하세요.
예, 그래요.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예. 아이고, 니까짓 게 뭘 하게 하시겠죠. 해봅시다.